드라마 금이야 옥이야가 방송되면서 황찬란과 금강산의 관계가 더욱 복잡해지고 갈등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황찬란은 이선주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면서 옥미래와 금강산 사이의 관계에 대한 갈등을 다시 겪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황찬란은 금강산과의 관계를 반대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황찬란은 이제 옥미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금강산과의 결혼을 승인했습니다. 그런데 이선주가 옥미래의 집에 침입하고 상간녀로 몰아붙이자 황찬란은 상황이 더욱 복잡해져 둘 사이를 다시 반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금강산은 이선주 때문에 이별을 고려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그의 부인인 이선주가 해외에서 다른 남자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에 금강산은 자신의 딸이 살아있음을 알게 되면서 더욱 복잡한 감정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금강산과 이선주의 관계는 더욱 뒤얽히게 되었고 사회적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가족, 사랑, 그리고 복잡한 인간관계에 대한 다양한 측면을 다루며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선주의 감정 조작과 가스라이팅을 통해 다양한 캐릭터들의 운명이 교차하고 있으며 결말은 아직 미지수로 남아있어 금강산과 이선주, 그리고 그들 주변의 인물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에 관한 기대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시청자들에게 예상치 못한 전개와 반전을 제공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드라마 금이야 옥이야가 방송되면서 황찬란과 금강산의 관계가 더욱 복잡해지고 갈등이 재현되고 있습니다. 황찬란은 이선주의 진짜 모습을 알게 되면서 옥미래와 금강산 사이의 관계에 대한 갈등을 다시 겪고 있습니다. 과거에도 황찬란은 금강산과의 관계를 반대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황찬란은 이제 옥미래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는 것을 깨달았고 금강산과의 결혼을 승인했습니다. 그런데 이선주가 옥미래의 집에 침입하고 상간녀로 몰아붙이자 황찬란은 상황이 더욱 복잡해져 둘 사이를 다시 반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금강산은 이선주 때문에 이별을 고려하고 있으며 더 나아가 그의 부인인 이선주가 해외에서 다른 남자와 함께 살아가고 있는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이에 금강산은 자신의 딸이 살아있음을 알게 되면서 더욱 복잡한 감정을 겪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금강산과 이선주의 관계는 더욱 뒤얽히게 되었고 사회적 논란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가족, 사랑, 그리고 복잡한 인간관계에 대한 다양한 측면을 다루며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선주의 감정 조작과 가스라이팅을 통해 다양한 캐릭터들의 운명이 교차하고 있으며 결말은 아직 미지수로 남아있어 금강산과 이선주, 그리고 그들 주변의 인물들이 어떤 선택을 할지에 관한 기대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시청자들에게 예상치 못한 전개와 반전을 제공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 이 드라마는 시청자들에게 예상치 못한 전개와 반전을 제공하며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고 있습니다.